충격, 박지현, 골든디스크상 후보에서 돌연 제외. 붐 MC 분노 폭발, 대체된 가수 논란 확산, 박지현의 한마디, 후회하지 않습니다. 11월 초, 대한민국 가요계에 예상치 못한 충격파가 퍼졌다. 트로트와 발라드를 넘나드는 감성 보컬리스트 박지현의 이름이 2025 골든디스크상 후보 명단에서 전격 제외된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물론 방송 관계자들까지 이건 말이 안 된다 고 입을 모았다. 특히 MC 부문 방송 중 공개적으로 분노를 터뜨리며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이 찬란한 보컬을 제외한 거냐. 박지현은 올해 누구보다 진심으로 노래한 가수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11월 3일 공개된 제39회 골든디스크상 1차 후보 명단. 트로트 부문은 물론 발라드와 OST 부문까지 화려한 이름들이 나열되었다. 하지만 정작 박지현의 이름은 어디에도 없었다. 이는 단순한 누락이 아닌 명백한 의도적 제외라는 의혹까지 불러일으켰다. 그가 올해 발표한 싱글 C맨과 Melting은 각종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기록했으며 유튜브 조회수는 1.500만 회를 돌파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보에서 빠졌다는 것은 누군가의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했다는 추측을 낳고 있다. 이 소식이 전해진 직후 KBS 예능 프로그램 촬영 현장에서 MC 붐은 참지 못하고 카메라 앞에서 분노를 드러냈다. 내가 박지현을 수년간 지켜봤지만 그만큼 음악에 진심인 가수를 본 적이 없다. 이건 공정이 아니다. 상의 가치가 무너졌다. 현장 스태프들에 따르면 붐이 눈가에는 실제로 눈물이 맺혔다고 한다. 그의 감정적인 발언 이후 SNS에서는 박지현 밑줄 제외 밑줄 외, 붐이 밑줄 정의구현, 골든디스크 밑줄 논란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확산되며 실시간 트렌드 1위를 차지했다. 논란의 불씨는 곧바로 그의 자리를 대신한 가수는 누구인가? 로 번졌다. 골든디스크 측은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지만 후보 명단에는 신예 가수 한 명의 이름이 새로 추가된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최근 방송 노출이 잦은 가수로 일부 관계자는 특정 방송사와의 이해관계가 작용했다 고 귀띔했다. 팬들은 음악의 진정성이 아닌 방송 노출 빈도가 상위 기준이 된 거냐 며 공정성 논란에 불을 붙였다. 논란이 거세지는 가운데 박지현은 자신의 SNS에 짧은 글 하나를 남겼다. 저는 언제나 음악을 제 마음으로 불러왔습니다. 결과가 전부는 아니니까요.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의 글은 단 30분 만에 10만 건 이상의 좋아요를 기록했고 팬들은 이래서 우리가 그를 사랑한다. 상보다 진심이 더 빛난다. 는 격려의 댓글을 남겼다. 그는 상을 잃었지만 대중의 신뢰와 존경은 더 커졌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시상식 논란이 아니다. 이는 음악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다시 묻는 순간이다. 박지현은 화려한 무대나 스포트라이트보다 진심을 선택해온 가수였다. 그가 마더를 통해 흘린 눈물, 별빛을 부를 때의 따뜻한 미소, 그 모든 것은 상보다 더 큰 가치였다. 한 음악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그는 상을 잃었지만 예술가로서의 존엄을 지켰다. 이게 진짜 상이다. 박지현의 팬덤 엔도르핀은 즉시 온라인에서 박지현에게 밑줄 진짜 금상을 캠페인을 시작했다. 팬들은 그의 노래 영상에 금빛 이모티콘과 응원 메시지를 남기며 우리가 주는 상은 변하지 않는다 고 외쳤다. 일부 팬들은 직접 fan-made 가상 트로피를 제작해 SNS에 공유하기도 했다. 그 트로피에는 이런 문구가 새겨져 있었다. 진심으로 노래한 사람에게 드리는 진짜 상 박지현. 그는 상을 받지 못했지만 그의 이름은 이미 진심의 상징으로 남았다. 누군가는 그를 명단에서 지웠지만 대중은 그를 마음속에 새겼다. 그의 음악은 트로피보다 오래 남는다. 그것이 박지현의 승리다.